어, 분해자도 꼭 필요하겠다. 그렇죠. 자, 그럼 이번에는요, 우리 이거 한번 알아봅시다. 음, 조금 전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뭐 생산자 하다 보니까요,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에 있더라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먹고 먹히는 관계, 서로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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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래서 우린 이것을 먹이 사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먹이 사슬과 먹이 그물이라고 나오죠? 먼저 먹이 사슬. 자, 먹이 사슬입니다. 어떻게 고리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생물 사이에 먹고 먹히는 관계가 뭐처럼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해서 우리는 이것을 먹이 사슬이라고 하는데요. 보세요. 어, 벼, 식물, 생산자입니다. 이것을 메뚜기가 먹고요. 일 차 소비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것을 메뚜기는 개구리에게 먹히고 개구리는 메뚜기를 먹고, 그렇죠. 자, 뱀은 개구리를 먹고요. 가장 마지막 최종 소비자는 바로 이 매가 된다는 거죠. 허, 그렇구나. 자, 먹이 사슬 이해가 됐나요? 계속 볼게요. 그럼 선생님, 이 먹이 사슬, 어, 만약에 이렇게 쭉 이렇게 먹이 사슬 한 줄로만 되어 있으면요, 헉, 조금 전에 개구리가 사라지면 어, 그 다음에 있던 것들 다 죽나요? 그럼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먹이 사슬은요, 완전 그물처럼 얼기설기 얼기설기 얽혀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먹이 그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먹이 그물이란 여러 개의 먹이 사슬이 서로 얼기설기 얽혀서 뭐처럼 보인다? 그물처럼 보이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허, 먹이 사슬이 아주 많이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어, 이렇게 그물처럼 복잡할 필요가 뭐가 있나요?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음, 먹이 사슬이 짠 한 줄로만 되어 있으면 메뚜기는 벼가 없으면 죽는 거야? 그렇지 않다는 거. 그렇죠? 여러 가지. 벼가 없으면 뭐 다른 풀 먹으면 되지. 바로 그겁니다. 어떤 먹이가 부족해지면 다른 먹이를 먹고 살아갈 수 있지요. 자, 그거예요. 먹이 부족으로 인해서 생물이 쉽게 멸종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알았죠? 자, 그럼 우리 이 모습을 한번 봅시다. 짜자잔! 그래요. 이게 바로 먹이 그물입니다. 먹이 사슬 하나하나 하나가 여러 개잖아요. 그렇죠. 우와, 그렇구나. 자, 이렇게 여러 개의 먹이 사슬이 모여서 이런 그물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린 이런 것을 뭐라고 한다? 바로 먹이 그물이라고 한다는 거죠. 어, 그러고 보니까요. 어, 거미, 사마귀는요, 나비를 먹는데 만약에 나비가 없으면 송충이도 먹어도 되고요. 풀무치 먹어도 되고요. 헉, 무당벌레 먹어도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의 먹이가 부족하면 다 죽어! 어우, 멸종돼! 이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는 뭐 볼까요? 음흠, 이제 먹이 피라미드로 가볼 겁니다. 바로 이 먹이, 이 먹이들, 자, 이것들의 무슨 관계? 양적인 관계, 수적인 관계가 되겠어요. 자, 볼게요.
자, 먹이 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 모양을 하고 있어. 뭐가? 자, 먹이 사슬의 단계에 따라서 생물의 수 또는 양을 표시해 보니까 단계가 올라갈수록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작아지네. 그래서 피라미드 모양이 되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먹이 피라미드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그러면 가장 아래 단계에 있으면 있을수록 많다는 거죠? 그럼요. 위로 갈수록 많아지면 먹을 게 부족하잖아요. 먹을 게 풍족해야지. 자, 그겁니다. 바로 가장 아래 단계인 생산자. 생산자의 개체수가 가장 많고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최종 소비자. 최종 소비자의 개체수가 가장 적게 된다는 거. 어떤 모습이냐고요? 보여줄게요. 자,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아래쪽 생산자가 이렇게 가장 많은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을 하고 있죠. 가장 아래쪽에 있는 생산자가 가장 많고, 자, 그리고 그 위에 단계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최종, 사, 최종 소비자로 가면 갈수록 그 수가 줄어들어서 피라미드 모양을 하고 있더라. 우린 이것을 먹이 피라미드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 아이, 근데 아직도 헷갈린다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네요. 좋아요. 선생님이 브이씨알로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가봐요.
스스로 양분을 얻으며 자란 식물들은 동물들의 먹이가 되는 생산자가 되지.
생산자?
어? 식물이 물건을 만드는 사람도 아니고 왜 생산자야?
여러분 안녕! 식물이 생산자? 그럼 소비자는 누굴까? 궁금해하는 친구들. 자, 지금부터 귀 활짝 열고 눈 반짝 뜨고 집중 집중! 동물 세계에는 피라미드 형태로 동물들이 먹이사슬을 이루죠. 스스로 양분을 얻거나 생성해서 자라는 식물들을 생산자라고 해요. 그리고 이 생산자를 먹는 초식동물이나 곤충들은 일 차 소비자.
음, 아우, 맛있다. 뭘 보니?
그리고 이 일 차 소비자인 초식동물이나 곤충을 잡아먹는 조금 더 큰 동물들은 이 차 소비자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삼 차 소비자가 결정되고 삼 차 소비자를 잡아먹고 천적이 없는 동물들은 최종 소비자라고 부르죠. 그런데 왜 피라미드 모양이냐고요? 위에 있는 동물일수록 그 수가 더 적거든요. 그래야 생태계가 균형을 이룰 수 있는 거라고요. 그리고 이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냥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그럼 다시 사냥의 세계로 고고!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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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바로 이거였어. 사냥, 사냥이라는 게 중요했네요. 이렇게 먹고 먹히는 관계. 그래요. 바로 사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친구들, 음, 이런 먹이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수적인 관계, 양적인 관계가 이렇게 유지가 되어야 생태계는 평형을 이룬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허, 근데 이게 깨지기도 한대요. 자, 생태계 원인, 이렇게 생태계 평형이 파괴되는 원인이 궁금하죠? 자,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첫 번째, 자연적인 요인입니다. 흐, 올해는 가뭄이 너무 심해서 홍수 때문에. 자, 천재지변이에요. 그쵸? 태풍이 오고 지진이 발생하고, 어, 천둥 벼락이 떨어져가지고요. 산불 났어요. 자, 이런 건 자연적인 요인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한 거 아닙니다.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이런 건 그래도 물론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인위적인 요인에 비하면 에이, 새 발의 피입니다. 헉, 진짜로? 그러면 두 번째, 인위적인 요인이 있겠네. 자, 댐을, 댐을 건설한다든지 도로를 건설한다든지 골프장 만드는 어, 그리고 환경 오염시키고 인위적인 요인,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것에 의해서 발생하는 생태계 평형 파괴. 자, 이것은요. 음, 음, 음. 정말 회복되기 어렵답니다. 우리 정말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거 이제 좀 더 자연을 생각하자고요. 자, 하나만 더 얘기해 줄게요. 생태계 평형이 깨지는 원인, 기화 동식물. 자, 우리 원래 우리나라에는 황소개구리란 게 없었는데 외국에서 식용으로 하려고 들여왔대요. 그랬더니 아유, 이거 이거 불쌍한데 우리 놔주자. 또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얘가 우리나라에 와서 허, 아니 뱀까지 잡아먹어. 자, 생태계 평형이 파괴됩니다. 먹이 사슬의